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이기암 사장님과 다시 또 왔습니다. 네, 지금은 또 많은 얘기들을 했는데, 새 집을 짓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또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궁금하시죠? 많이 짓고 있는 새 집들이 있는데, 정말 뭐 빈 땅에 짓는 거가 나은가요? 아니면 뭐 헐고, 근데 보통 빈 땅이 없으니까 보통 집들을 헐고 짓는 경우들이 많죠?
사실 우스갯소리인지 모르겠지만은 새 집이라는 개념이 우리 이제 업자적인 이제 법적인 이슈하고 좀 다른 게 리모델링이 문 하나만 서 있어도 리모델링인 겁니다.
네. 네.
네.
예.
땅에 문 하나만 서 있어도 그건 리모델링입니다.
<laughs> 그래요?
네. 네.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그건 신축이긴 맞는데, 예, 하나만 있어도 리모델링이 됩니다.
예. 그러면 기존에 있던 집을 없애고 하는 거는 리모델링으로 건축하네요.
그렇죠. 예, 거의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거죠.
예.
근데 사실은 신축의 장점도 있지만 기존의 걸 가지고 또 convert하고 또 좋은 방향으로 지어가는 게 비용적인 것보다 시간적인 면에서 더, 예, 그렇죠.
그냥 기존의 집을 밀어버리는 게 더 낫다 이거네요. 그 로우하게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하는 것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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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뭐 집을 짓는다 옛날 집을 사셔서 한번 싹 밀고 새로 딱 짓는 것도 괜찮겠네요.
음. 심지어 제가 아시는 분은 뭐 이렇게 얘기하자면 그 불난 집, 아니면 망가진 집 이런 거 찾으셔서 그거를 이제 리모델링 하시고 뭐 다시 이렇게 바꾸시는 그런 거를 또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네, 싸게 사서.
그쵸. 뭐 이제 어느 유튜브를 보니까 뭐 플립한다고 뭐 불난 집만 뭐 이렇게 불난 집, 뭐 망가진 집 하는데 그거 잘 고쳐야 되겠네요.
예, 예,
그런 집.
예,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는 돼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오히려 보면은 시간적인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좀 좋죠.
싹 다 고치는 거죠, 보통. 예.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분상 아예 불난 집에 이렇겠지만은 거의 새롭게 짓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요즘에는 크롤 스페이스로 이렇게 떠 있는 집들은 잘 안 만들겠네요.
예전 같은 경우 크롤 스페이스를 가져가서 코드상 뭐 이렇게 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예, 이 높이를 height를 주고 해왔던 게 있는데 지금은 그런 방식은 안 하고요.
네.
옛날 집들은 그렇게 할 경우 뭐 어떤 시공 방식이나 어떤 거를 했을 때 좀 이점도 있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아, 크롤 스페이스는 전 집이 좋은데.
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시간은 어느 정도 소요되는 거죠?
글쎄요, 완전히 뭐 새 집을 짓는다는 개념으로 가면은 사실은 처음 시작이 뭐냐, 이제 뭐 도면을 그려야 되지 않습니까?
음.
내가 집을 어떻게 지을 것이냐, 이제 고객이 원하는 방향과 그 전문 architect들과의 이제 contractor하고 선정을 하셔서 같이 미팅을 통해서 뭐 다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좋겠지만 또 법적인 이슈, 코드상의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100% 만족시킬 수 없지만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전문가들을 이제 섭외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첫 번째 단추는 architect를 선정하셔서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city에 퍼밋을 내는 거겠죠.
네.
나 집을 짓겠습니다 하고 퍼밋 과정을 가져가는 건데, 그렇죠.
네, planning permit 내죠.
예. 플래닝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퍼밋이 나오면 그때 이제 저희 같은 이제 contractor들이 이제 일을 진행하게 되는 건데, 그 architect
Structure. 네. 보통 permit 받는데 보통 어느 정도 걸려요? 그리고 permit 받는데 그 시간이.
예, 사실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는데 COVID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뭐 진짜 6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번에 근자에는 한 3개월 정도에서 뭐 많으면은 4, 5개월 정도.
아, 플랜이랑 엔지니어링까지 다.
예, 그렇게 해서 허가까지 받는데 그 정도 시간을 보면 되는데, 근데 또 이게 또 city마다 조금 차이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은 작은 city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빨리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인력이 없기 때문에 늦을 수도 있고, 예.
아, 그래요? 어, 오케이.
그런 것들은 city마다 또 차이가 있는데요.
어,
평균적으로 예, 기본적인 시간은 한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이후에 플러스 이제 공사 기간이 되는 거죠.
네. 공사 기간을 보통 어느 정도 잡으세요?
그것도 square foot 따라 이제 다른데 내가 뭐 그냥 간략하게 뭐 400, 800, 1000짜리 짓는다, 3000짜리 짓는다 그러면 글쎄요.
난 3천짜리 짓는다.
완전히 신축 같은 경우는 뭐 1년 이상 되겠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 기본적인 리모델링이나 증축이나 뭐 그런 부분으로 가면은 뭐 예를 들어서 garage conversion 같은 경우 그런 거 하는 경우 400 square feet two car garage 같은 경우는 뭐 permit
네. 많이들 하시나요? Garage를 conversion to 뭐,
요즘은 많이 해요. 왜냐하면 rent property로 돌릴 수 있는 장점도 있고 passive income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렴한 비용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최소의 비용으로 조금 적지 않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요. 맞아요. 같은 집 보면은 garage 같은 거 오피스로 바꿔놓고 그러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보통 two car garage 같은 경우는 400 square 정도 보잖아요.
근데 그것도 그 permit 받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나요?
마찬가지로 permit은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그렇죠.
그럼 square feet로 포함되죠? 그럼, 네, 예.
그래야 내가 인정을 받는 거죠. 이제 그 건물의 valuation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래야만 또 렌트를 줄 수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화장실 하나, kitchen 하나, 방 하나 이렇게 해서 400 square feet 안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런 거 보면은 적게는 한 5, 6만 불에서 한 10만 불까지도 보긴 해요.
예, 예,
이제 어떤 자재나 어떤 그림을 그리는가에 따라서.
예.
심지어는 two story까지도 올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attach 돼 있는데 위에가 없는 garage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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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detach 돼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예, 그거는 이제 본인의 이제 고객분들의 예산과 어떤 버짓의 능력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음,
효과는 좋죠.
그렇죠, 좋죠.
예, 거의 two unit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요즘 그런 많은 시에서 다 permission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런 거는 이제 garage conversion이 아니라 이런 건 이제 ADU라고 Accessory Dwelling Unit이라는 예, ADU, ADU 한다 그런 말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네, 네, 많이, 예.
네, 그런 개념으로 예, 하나를 예, 짓게 되는 겁니다, 유닛을.
따로요.
네, 그렇게 되면 내가 이제 좀 lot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근데 ADU도 그러면 지을 때 새 집이랑 그러면 그 기간은 permit 받는 기간은 똑같은 게 비슷하고, 건축도 비슷하고.
비슷합니다. 예. 예, 건축은 이제 square 따라 아까도 말씀드린 요즘 또 다른데
네. 보통 ADU는 보통 어느 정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도 지으려고 하시죠? 한 700, 600?
사실은 이게 이제 설득의 과정인데요.
예.
예를 들어서 스퀘어 피트당 얼마 얼마 이렇게 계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네.
이게 기본적인 바닥과 벽과 창문, 윈도우, 그 다음에 천장, 라이트, 뭐 이렇게 지붕까지 하는 이 기본 구조를 가져가는데 스퀘어 피트당 한 300불 정도 보시면은 예, 되고 그 안에 이제 들어가는 fixture나 kitchen cabinet, toilet 이런 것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예, 본인의 취향과 선택에 맞게 이제 비용이 이제 추가적으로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 아, 그러세요. 예. 예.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 아, 뼈다구가 하는 게 뭐, 한, 이게 뼈다구랑 그 프레임, 이게 와꾸를 잡는 데가 한, 뭐, 300불까지 들 수도 있고, 뭐 좀 저렴하게 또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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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요즘은 예.
스퀘어 푸트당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 1000 스퀘어 푸트당 하면은, 30만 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플러스 아까 말씀대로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이제 캐비넷이나 이런 것들은 액세서리나 fixture, final fixture들은 이제 추가 비용으로 이제 들어가게.
예. 지금은 이거 지금 말씀 ADU고 집 앞에 옆에다가 마당에다가 새로 좀 짓는 것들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렇죠.
이제 집을 짓는 것도 그 비슷한 가격이겠네요. 그래서 똑같은 집 짓는 거니까.
그렇죠. 뭐 별 차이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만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제 고객분들의 선호나 취향에 따라서 material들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그런 것과 이제 square foot 차이.
근데 그러면은 스퀘어 피트가 클수록 가격은 좀 내려가겠네요.
예.
그 뭐랄까 그거 그 프레임 그 와꾸를 짜고 이런 게 300불에서 좀 3000 스퀘어 피트 되면 좀 더 내려가겠네요. 어차피.
그렇게 내려가지는 않고요.
네.
기본적으로 따로따로 각각 트레이더들하고 공사를 진행하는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믹스가 되니까 총체적으로 전체적인 construction price에서는 예, 효율적이고 좀 reasonable한 가격이 형성되게 마련이고요.
네.
근데 이제 따로 부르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니까 예, 그런 장점인 거지.
그렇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더 크다고 해서 이 어디까지나 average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 정도 선은 예, 계산이 되어야 나중에라도 혹시 있을 수 있는 그런 추가 비용이 좀 덜 하겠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많은 집들, 옛날 집들 보면, 아, 이건 좀 밀어갖고 좀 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으면 value가 훨씬 더 좋아질 텐데, 하여튼 그런 집들을 많은데, 이제 가격이 궁금했어요.
그렇죠. 예.
도대체 얼마 되나. 뭐 생각보다 뭐, 하여튼간 뭐, 그 정도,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좀 싸게 가격을 사서 오히려 새 걸로 해서 완벽하게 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좋은 동네, 지금은 바이어 마켓에서는 좋은 동네에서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가격이 좋은 동네라는 게 좀 비싼 동네에서 이제 집을 밀고 하시는 게 더 나을 거고, 약간 좀 저렴한 동네에서 이렇게 밀고 하면 공사비는 좋은 동네나 뭐 안 좋은 동네나 보통인 동네나 공사비는 똑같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런 거예요. 좋은 포인트인 게요.
예, 예,
잘 지어놨어요. 잘 지어놓고 너무 잘 해놨는데 그래서 마진도 좋아요. 이제 팔게 되면 뭐 그거는 다 다르겠지만 그게 안 팔려요.
네, 네, 비싸니까.
그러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예,
결국은 장사도 몫인 것처럼 내가 ADU를 하던 신축을 하던 뭐를 하던 그런 소구나 활발한 그런 매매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에다가 하는 것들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음, 음. 그 부동산 하시지 그랬어요.
아니, 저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분들 만나서 우리 사장님 같은 분 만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알게 되고 그러면서 더 좋은 정보로 팁으로 이제 고객분들께 말씀을 드리게 되니까 예, 실수를 줄이는 작업 아닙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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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희는 결국은 예, 누가 이제 실수를 줄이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 이렇게 가는 건데 예, 결국은 최소 비용으로 또 엑스트라 지출이 없게 예, 최단기간에 또 우리가 제대로 만들어서 그런 valuation을 갖고 좋은 가격에 팔아드리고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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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하여튼간 보면은 그렇습니다. 지금 집을 짓고 뭐 이렇게 ADU나 새 집을 짓는 거 비용은 다 비슷합니다.
네. 음,
그리고 근데 요즘 같을 때는 좋은 동네에다가 이렇게 좀 새 집도 짓고 그래야지 좀 가격이 상승력도 좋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좀 이제 투자 대비 좀 뭐 뽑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 데다가 하는 게 좋겠다.
음, 음,
좀 별로 이렇게 주변가가 안 좋은 데다가 막 좋은 집을 짓고 막 이렇게 해봤자 뭐 나의 만족일 뿐이지 뭐 이렇게 크게 뭐 나중에 팔거나 이런 데는 크게 그게 그 감정가에 그렇게 많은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본전을 때 투자 비용을 다 회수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음, 네.
하여튼간 그 좋은 동네에 있는 집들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좀 여유 있게.
음.
그럼 너무 옛날 옛날 좋은 동네들은 집들이 정말 어, 저 팔로스버리스 같은 데 가보면은 추워요.
<laughs> 에어컨이 필요 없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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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추워요. 집들이. 너무 오래된 집들은 정말 이거 대책이 없어요.
<laughs> 음,
답이 없더라고. 뭐 안에는 뭐 예쁘게 꾸미셨는데 집 자체가 좀 한번 뭐 여력도 뭐 잘 사시고 하니까 좀 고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좀 그래서 좀 value 그리고 마당도 넓고 그러면 좀 ADU도 하나 짓고 그래서 좀 이제 스퀘어 피트도 늘리고 좀
음, 음, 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이제 저 생각엔 그래요. 사람들이 나이가 많이 드니까 인컴에 대한 걱정이 있어요.
음,
그래서 ADU 같은 걸로 해서 그 렌트를 주고 그 인컴을 받는 방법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사실 요즘 많이 각광받는 이제 우리가 패시브 인컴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그런 것도 뭐 여러 가지 투자나 재테크 방식이 있습니다만 이제 부동산이나 집 쪽에 관해서는 저희 쪽에서는 이제 저희 업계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투자 대비 효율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예, 그리 나쁘지 않고 적지 않은 수입을 통해서 뭐 노후던 아니면 어떤 다른 엑스트라 인컴을 통한 어떤 그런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고 저희는 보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뭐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뭐 up and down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거를 또 준비하는 기회가 지금이 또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근데 집은 진짜 고칠 때 잘 고쳐야 돼요.
네. 음,
어설프게 고친 집은 안 팔려요.
음,
팔리지도 않아요. 네, 근데 셀러 마켓일 때는 또 팔리죠.
음,
이상하게 보면은 뭐 저 집 팔릴까 하면서 또 팔립니다.
음,
근데 이제 때 바이어 마켓에서는 좀 진검승부 같아요.
예.
좋은 집들, 소비자들도 되게 좋은 집들만 골라서 어떤 집에 에스크로 들어가나 보면은 참 좋은 집들 있죠.
아, 좋은 말씀이세요. 예. 음,
위치도 좋고, 뭐 view도 좋고, 집도 좋고, 그만한 돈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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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설프게 지은 집들은 요즘엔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것도 팔기도 힘들어요.
음, 음, 음,
안 팔려요. 요즘엔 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음.
아무튼 좀 몰랐던 점들에서 참 설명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 좀, 예, 좀 멀리 보는 게 저도 어렵긴 합니다만은, 예, 이 시장에 들어와서 제가 배우는 건 조금 더 이 midterm보다는 long-term을 보고 해야 되는 작업들이 좀 있으면 거기에 대한 보람은 반드시 찾을 수 있고, 아까도 이제 약간 오해하실까봐 이제 좀 말씀드리는데, 좋은 동네다 나쁜 동네, 내가 사는 데가 나쁜 동네인가 이런 인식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부동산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뭐. 예. 예.
저희 같은 분들하고
아니, 저희가 말하는 가격입니다. 가격.
좀 상담하고 같이 하게 되면 언제든지 저희는 오픈돼 있으니까요.
예.
알려주시면은 거기에 맞게 또 저희가 맞춤형 그런 플랜을 드릴 수도 있고요. 또 캘리포니아에서 좋은 법안들이 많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죠. 그다음에 SB9 잠깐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그거는 굉장히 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저희가 또 있는 얘기 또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하나 궁금한 건 집을 고치시고 리모델링 하셨어요.
네,
근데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또 애프터 서비스도 좀 많이 하시나요?
네. 당연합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labor는 1년 warranty를 드리고요.
네.
물론 거기에 따른 저희가 실수한 거에서나 문제가 되는 건 당연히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는 커버를 해드리고요.
다 coverage 해주시고.
그 이후에도 1년 이상이 지났음에도 이제 저희가 가서 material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협의 드려서 기본적인 조치는 다 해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다음에는 SB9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계속 지금 한 편을 찍는데 자꾸 나눠서 찍는데 10분 조금 넘게끔 나눠서 찍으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예.
SB9 캘리포니아에서 이번에 1월 1일부로 이제 바뀌는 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뭐 그거 한번 또 설명 좀 해주시고요. 예, 뵙겠습니다.
네. 예, 조만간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